테슬라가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테슬라의 독주를 예상하던 그 순간 전혀 다른 방향에서 판을 흔드는 이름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공은 완성차 기업이 아니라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이 자동차를 만들겠다는 이야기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삼성이 노리는 건 차가 아니라 자동차의 눈과 두뇌, 즉 센서, 반도체 그리고 소프트웨어입니다. 삼성은 최근 독일 자동차 부품 강자 GFE ADAS 핵심 사업부를 약 2조 6천억 원에 인수했습니다. 이는 2017년 하만 인수 이후 전장 분야 최대 규모의 베팅입니다. 더 놀라운 건 타이밍입니다. 폭스바겐조차 공장 폐쇄를 고민할 만큼 독일 자동차 산업이 흔들리는 순간 삼성은 오히려 그 한복판으로 들어갔습니다. 엔진과 변속기의 시대가 끝나고 자동차가 소프트웨어와 데이터 산업으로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신호를 읽은 겁니다. 이제 자동차는 바퀴 달린 스마트폰입니다. OTA 업데이트로 기능이 바뀌고 ADAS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가 되고 있습니다. 이 구조에서 진짜 돈을 버는 쪽은 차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과 데이터를 쥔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화학산업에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전장 시스템이 커질수록 고내열 수지, 난연 소재, EMI 차폐, 센서용 광학 소재와 배터리 열관리 소재가 핵심이 됩니다. 삼성의 이번 선택은 자동차 산업의 변화이자 한국 화학 산업에 던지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제는 물량이 아니라 스펙과 시스템에 맞는 소재만 살아남는 시대입니다.